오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 우리는 좋은 씨앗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면서 가라지 속에서도 알곡이 어떻게 자라는지, 또한 가라지는 알곡이 자라지 못하도록 어떻게 방해하는지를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천국 백성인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살면서 믿음을 어떻게 지켜가는지, 방해를 어떻게 이겨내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알곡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좋은 씨앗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씨앗은 가라지를 탓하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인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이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천국은 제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 그 씨를 뿌리는 사람은 인자 예수님이시고 밭은 세상이고 그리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다 라고 설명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덧뿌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원수는 누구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거든요. 이 덧뿌렸다는 것은 주인이 예수님이 씨를 뿌렸는데 그 위에다 또 다른 씨를 다시 뿌리는 것을 덧뿌렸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종들은 몰랐습니다. 근데 잎이 자라고 결실할 때가 되니까 그때 보니까 가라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묻거든요. 종들이. 선 주인님, 그러면 이 가라지는 어디서 생겼습니까? 우리가 좋은 씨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씀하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잠잘 때 마귀가 와서 뭘 뿌린다는 겁니까? 가라지를 뿌린다는 거거든요. 가라지는 이게 알곡과 거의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게 자생식물이어서 알곡 뿌리에 붙어서 같이 살아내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때 제자들은, 종들은 그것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거든요.
우리 인생에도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이유를 모르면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가 물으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원수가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종살이하다가 출애굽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한 게 아닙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다른 잡족이라 그러거든요. 즉 뭐냐면 다른 민족의 노예로 끌려갔던 사람들도 같이 나오게 됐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아멘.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인데 가라지가 들어왔다는 거죠. 가라지가 뿌려서 그래서 무엇을 품게 했냐면 탐욕을 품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실 물이 없다, 먹을 것이 없다, 길이 나쁘다, 고기가 없다라고 원망하며 불평하게 만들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가라지가 들어와 가지고 자꾸 뭐 하냐면 탓하게 하고 원망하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종들이 주인에게 그러면 주인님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라고 그랬더니 주인이 가만 놔두라는 거죠. 왜냐하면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도 다칠까 뽑힐까 염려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알곡 하나도 잃어버리기를 원하지 않으시거든요. 다 거두기를 원하신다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월에 미국 상원의원인 조지 맥카시라는 분이 국회에서 연설을 했답니다. 그 당시가 우리나라가 육이오가 일어나기 직전이니까 소련과 중국이 막 공산화가 됐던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의회에서 연설을 하면서 그랬답니다. 우리 미국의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에 공산주의 간첩이 이백오 명이나 있습니다 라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의회가 발칵 뒤집어지고 나라가 그냥 혼란에 빠졌답니다. 그래서 그 공산주의 간첩을 색출하자, 찾아내자 그래가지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에 있는 정치인, 지식인들을 다 불러다가 몇 년 동안 조사를 했답니다. 누구도 불러다가 조사를 했냐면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아이젠하워 장군도 불러다가 조사를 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소련과 중국이 공산화가 되니까 그 나라를 피해서 미국으로 망명온 과학자, 지식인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다 그렇게 추방해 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수년이 지난 다음에 조사를 했는데 공산주의 간첩으로 찾은 사람이 채 열 명도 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그 열 명도 안 되는 사람을 찾으려고 나라를 발칵 뒤집어서 나라가 둘로 분열되기도 하고 서로 갈등하고 서로 의심하고 서로 미워하며 상처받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인재들이 나라를 떠나가지고 과학과 인문지식 분야에 미국이 뒤처지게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다 태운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야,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뽑게 되니까 가만 놔둬라 라는 거거든요. 사르트라는 프랑스 철학자가 그런 말을 했답니다. 인간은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인간은 심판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땅에 오실 때까지 아무것도 뭐하지 말라는 겁니까? 판단하지 마라. 정죄하지 마라. 하나님이 어둠에 있는 것 다 드러내신다. 그때가 되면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칭찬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제일 먼저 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것을 왜 먹었느냐라고 그랬을 때 아담이 하나님 제가 부족해서 그럽니다. 제가 연약해서 그럽니다. 믿음이 약해서 그럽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아담은 누구 탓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을 탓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 그리고 그 여자가 나에게 열매를 줬다는 거죠. 그래서 하와를 탓했습니다. 나중에 하와도 누구를 탓합니까? 뱀을 탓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마귀는 우리에게 가라지를 뿌려서 서로 뭐하게 하냐면 의심하게 하고 서로 미워하게 하고 서로 갈등하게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에 가라지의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넘어지게 하는 자다라는 거죠. 넘어진다는 것이 장애물을 놓다, 덫을 놓다라는 거죠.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성적으로 뭐하게 돼 있다는 겁니까? 탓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탓하지도 않고 은 삼십에 자기를 팔아버린 가룟 유다를 탓하지도 않고 자기를 부인한 베드로를 탓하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가 버린 제자들을 탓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님을 고소했던 무리들도 탓하지 않으시고 도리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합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우리도 항상 우리 곁에는 뭐가 있다는 겁니까? 가라지가 있습니다. 근데 가라지를 탓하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해 나가면 하나님의 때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이아몬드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간단하답니다. 물속에 넣어보면 된답니다. 물속에 넣으면 진짜는 물속에서도 빛을 발한답니다. 근데 가짜는 빛을 발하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가라지가 뿌려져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우리는 소금으로, 빛으로 빛을 내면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좋은 씨앗인 것을 믿고 우리 옆에 있는 가라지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믿음의 빛을 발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어로 믿음이란 말이 에무나라는 말이랍니다. 이 말의 원어의 뜻이 버티다, 견디다 라는 뜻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에게 믿음의 인내가, 믿음의 버팀, 이것이 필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믿음으로 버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은 자기를 판 형들을 탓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유혹한 보디발의 아내를 탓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잊어버린 술 맡은 관원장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 가라지 속에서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며 인내했더니 애굽의 총리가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칠 년 흉년을 해결해 가면서 요셉이 하나 깨달은 게 있지요. 그게 뭐냐면 나는 형들이 팔아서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셉은 가라지를 통해서 믿음이 자라게 되고, 가라지를 통해서 믿음이 성숙해지게 되고, 가라지를 통해서 믿음이 더 깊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거든요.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한 사울왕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도 그는 믿음을 지키며 인내했더니 그의 믿음이 자라고 그의 믿음이 깊어졌더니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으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인쳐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가면 항상 원수 마귀가 무엇을 뿌린다는 겁니까? 가라지를 더 뿌립니다. 우리는 그 가라지 때문에 탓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라지 속에서도 믿음의 빛을 발하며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알곡으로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좋은 씨앗입니다. 두 번째는 좋은 씨앗은 가라지를 이깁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종들이 주인님 가라지 뽑을까 그랬더니 가만 놔두라는 거죠. 가라지 뽑다가 곡식도 뽑힐까 염려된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둘 다 추수 때까지 놔두라는 거죠. 함께 자라서 추수 때에 뭐 하시겠다는 겁니까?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서 묶어서 불에 던질 것이고 알곡 곡식은 내 창고에 넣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은 어떤 확신이 있냐면 가라지는 알곡을 이길 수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둘이 놔둬도 누가 이긴다는 거예요? 알곡이 이긴다. 이런 확신이 있으니까 둘 다 그대로 놔둬라. 둘 다 추수 때까지 자라게 놔둬라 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성도 그래서 오늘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가라지, 원수 마귀가 하는 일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넘어지게 하는 것이고 또 불법을 행하는 자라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이 불법이란 말이 율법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말씀 없이 살아라, 하나님 없이 살아라, 하나님 다스림 받지 말아라 라며 우리를 넘어뜨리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으로 살면, 말씀으로 살면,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면 가라지를 이긴다라고 말씀합니다. 올 초에 튀르키예, 시리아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많은 집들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런데 터키 지진이 일어난 지역에서 한 시는 한 명도 죽지 않고 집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 도시가 에르진이라는 도시인데 그 시장님이 나라에서 지진이 많으니까 건축법을 만들어 놨는데 그 법대로 건물을 짓도록 했다는 거죠. 누가 뇌물을 갖다 주면 뇌물을 받지 않고 법대로 하십시오. 친척들이 와가지고 좀 편의를 봐달라고 그래도 욕을 얻어먹어도 안 된다. 법대로 해라 라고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지진이 났을 때 그때 무너지지도 않고 죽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뭐 한다는 겁니까? 묵상해요. 그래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아요. 죄인의 자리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는 거죠. 즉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말씀 붙들고 사는 사람, 세상의 기준이 아닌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가라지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이기며 승리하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칠레도 지진이 많은 나라랍니다. 그래서 건축법을 하나 만들었는데 집을 지을 때 옆집하고 연결돼서 지어야 됩니다.
홀로 지는 것이 아니라 같이 연결해서 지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 영적인 신앙생활도 똑같지요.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는 거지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연결돼 있으면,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는 무너지지 않고 가라지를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 위에 믿음을 세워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우리에게 가라지를 덧뿌리죠. 뭐냐면, 야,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말씀대로 사냐, 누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냐, 적당하게 맞춰서 사면 되는 거예요. 세상 기준에 맞춰 살아도 상관없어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불법을 행하게 한다는 거죠. 말씀의 기준을 낮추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말씀의 기준이 낮아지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죄악의 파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무너뜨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평안을 주실 수 있는 것은 뭐 때문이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뭐 해주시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세상에서는 무엇을 당하나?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나처럼 무엇으로 살면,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면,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살면, 말씀에 맞추어 살면 너희가 세상을 이긴다, 가라지를 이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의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고 세상 속에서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죄의 파도를 이기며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는 박해와 핍박이 심했거든요. 그리고 교회 안에 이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지지 않았습니다. 무너지지 않고 교회가 그 모든 박해와 핍박을 이기고 이단을 이기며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마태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그러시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이 뭐냐면 신앙 고백이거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음부의 권세가, 가라지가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오직 예수로 살아냈거든요. 십자가와 부활을 붙들고 살아냈더니 그들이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오직 예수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 속에 있는 가라지를 이기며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의 악마의 풀이라고 불리는 스트라이가라는 자생식물이 있답니다. 이 풀이 어디에 붙어서 자생하냐면 옥수수, 수수벼 이런 데 붙어서 자생한답니다. 그런데 다 말라 죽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 년 동안 서구의 과학자들이 그 스트라이가라는 그 풀을 없애려고 연구하고 많은 비용을 냈답니다. 그래서 농약을 발견해 가지고 쳐놓으면 잠깐 죽는 것 같은데 내성이 생기고 변종이 생겨서 더 강한 것이 생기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백 년 연구하다가 포기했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천구백구십팔 년에 김순권 박사님이, 지금은 장로님이시거든요. 그때는 집사님이 나이지리아에 가가지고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내가 그 스트라이가라는 풀을 해결해 보겠다라고 갔답니다. 근데 이분이 기도하는 분이니까 기도하는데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셨대요. 그 스트라이가라는 그 풀을, 가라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가자, 가라지를 이길 수 있는 옥수수 새 품종을 개발하겠다라고 말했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미쳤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 오 년 만에 옥수수 새 품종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심었더니 처음에는 비실비실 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무엇을 이기냐면 그 스트라이가라는 그 잡초, 가라지를 이기면서 결실을 맺어서 옥수수 수확을 하게 됐다라는 거거든요. 이 스트라이가라는 풀이 흰 꽃, 분홍 꽃을 피운답니다. 그런데 보면 우리 유채밭 많이 있는 것처럼 아름답게 보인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옥수수가 다 말라 시커멓게 죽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김순권 장로님이 그 스트라이가라는 풀을 이길 수 있는 옥수수 새 품종을 개발했는데 성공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국가가 일 년 동안에 미국에서 백만 톤의 옥수수를 수입하는 빈곤 국가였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지리아에서 옥수수를 수출하는 수출 국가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지리아 국민들이 이 김순권 장로님을 추장으로 두 번이나 추대했답니다. 추장이요, 우리 동네 이장 정도가 아니라 나이지리아에서는 국가 중요한 결책을 결정하는 원로라는 거거든요. 근데 두 번이나 애국인이 그 나라 최초로 추장이 됐답니다. 그리고 그 나라 국민들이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성경에서 지혜로운 자가 누구냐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 말씀하시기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와 같으리니 창파가 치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 집은 자와 같은 어리석은 자라는 거죠. 풍파를 만나면 뭐 한다는 겁니까? 무너져 버린다라는 거죠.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믿음을 세워가면 어떤 가라지도 죽이지 못하고 우리가 이기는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알곡 같은 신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옳은 자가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둠에 있는 자를 빛으로, 사단의 권세인 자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가라지 때문에 상처받고 아픔을 겪고 있는 심령들을 다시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격려하고 품어주고 사랑하는 알곡이 뭐냐면 하늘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그때 의인들이 추수 때가 되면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하늘의 해와 같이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고르고 고른 하나님의 좋은 씨앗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 밭에, 그 집에, 그 직장에, 그 교회에, 그 나라에 심으셨습니다. 왜 심으셨냐면 그 가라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있는 가라지 때문에 탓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믿음, 믿음의 빛을 비추는 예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가라지와 함께 있어도 누구를 이긴다는 겁니까? 가라지를 이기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가 말씀 위에 믿음의 집을 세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땅에 상처받고 어려움 있는 심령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알곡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가 하나님이 심은 알곡 좋은 씨앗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가라지를 탓하지 않고 가라지를 이길 수 있는 은혜와 믿음과 말씀을 주시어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